이번 영상에서는 초등학교 3학년 1학기 5단원 길이와 시간의 개념 기반 탐구학습 디지털 수업 사례를 또 소개합니다. 학생들이 새로운 단위를 배워가며 스스로 탐구하는 모습을 함께 살펴볼까요? 개념인식 단계 1, 2차시 수업입니다. 2학년에서 배운 센티미터, 미터에 이어 3학년에서는 밀리미터와 킬로미터 단위까지 확장해서 배우게 됩니다. 웰클래스의 챕터형 수업 게시판을 활용해 수업을 설계하고 학생들과 공유하며 수업의 흐름을 만듭니다. 에듀테크 도구와 학생활 활동, 탐구 질문이 수업 전반에 녹아 있습니다. 성취 기준, 학습 문제, 활동 자료 등 수업에 필요한 요소들이 체계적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학생들은 교사가 재구성한 흐름에 따라 각자 속도에 맞춰 자기 주도적으로 학습을 진행합니다. 패들렛을 활용해 탐구 질문을 그룹별로 만들고 학생들은 각 질문에 자신의 생각과 답을 기록합니다. 교사는 학생에게 1대1 맞춤형 피드백을 제공합니다. 성취 기준과 학습 문제를 함께 보며 오늘 배울 내용을 미리 확인합니다. 학습의 방향성을 명확하게 잡고 시작합니다. 첫 번째 활동에서는 과학 시간에 관찰한 배추 잇나비 애벌레의 길이를 직접 측정해 봅니다. 1cm보다 작은 애벌레를 1cm 단위 자로 재보는 경험을 합니다. 센티미터 단위 자로 측정한 배추 잇나비 애벌레의 길이는 얼마인가요? 라는 질문에 학생들은 직접 측정한 사진과 함께 1cm보다 작아요 라고 답합니다. 이어서 센티미터 단위자로 정확히 측정할 수 있을까요? 왜 그럴까요? 라는 탐구 질문을 던져 학생 스스로 1cm보다 작은 단위의 필요성을 깨닫게 합니다. 비계 질문으로 정확히 측정하려면 무엇이 필요할까요? 를 추가하니 학생들은 필통 속 밀리미터 단위의 자가 필요함을 스스로 찾아냅니다. 이제 밀리미터 단위 자로 또 측정이 가능한지 확인하며 실제로 밀리미터 단위의 필요성을 체험합니다. 학생들은 측정의 정확성을 점점 높여갑니다. 또 다른 비계 질문으로 1cm를 10칸으로 나누고 한 칸의 길이가 1mm임을 탐구합니다. 1cm 안에 숨겨진 밀리미터 단위의 비밀을 학생들이 스스로 발견합니다. 밀리미터 단위는 왜 필요할까요? 라는 질문을 통해 1cm보다 작은 물체 측정에 밀리미터 단위가 꼭 필요함을 배웁니다. 이제 1cm가 1mm 10개로 나누어진다라는 사실을 약속하고 공식적으로 1cm는 10mm임을 정의합니다. 앞서의 탐구 과정을 통해 학생들은 자연스럽게 이 개념을 받아들입니다. 마지막으로 학생들이 스스로 오늘 배운 내용을 정리하는 시간을 가집니다. 자기 주도적으로 개념을 되짚어보며 확실히 이해합니다. 비계 질문으로 실제 자를 관찰하며 1cm가 10칸으로 나뉘어 있음을 확인하는 활동도 추가했습니다. 실물 경험을 통해 이론을 더욱 견고히 합니다. 세 번째 활동에서는 킬로미터 단위를 도입합니다. 과학 시간의 관찰을 위해 방문한 서천국립생태원까지의 이 거리를 네이버 지도로 측정하는 활동입니다. 미터 단위로 표현하기엔 너무 먼 거리, 새로운 단위가 필요함을 학생 스스로 깨닫고 킬로미터 단위의 필요성을 탐구합니다. 네이버 지도로 측정한 단위가 킬로미터임을 알게 되면서 먼 거리를 표현할 때는 킬로미터 단위가 꼭 필요함을 학생들이 자연스럽게 이해합니다. 이제 1km는 1000m임을 약속하고 학교를 중심으로 1km 거리에 있는 장소를 찾아보는 활동에 도전합니다. 8번 질문을 통해 학생들과 함께 1km는 1000m라는 단위를 공식화합니다.
9번 질문과 탐구 활동에서는 학교를 중심으로 1km 범주 원을 그려 1km 거리에 있는 장소를 찾아봅니다. 학생들은 스스로 1km 거리에 대한 감각을 기릅니다. 밀리미터와 킬로미터 단위를 학습한 뒤에는 맞춤형 학습이 이어집니다. 패들렛 질문에 대답하며 학습 속도에 맞춘 맞춤형 활동을, AI 학습지로는 성취 수준별 맞춤형 학습을 진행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니아 튜터를 활용하여 천재 교과서와 연계된 차시별 문제를 풀어봅니다. AI가 각 차시에 맞는 문제를 제공합니다. 차시별로 동일한 문항으로 구성된 진단평가를 실시합니다. 전체 대시보드에서 학생별 점수와 정답 여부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40점을 맞은 학생의 대시보드에서는 형성평가 결과에 따라 AI 학습이 자동으로 제공됩니다. 20점을 맞은 학생에게는 AI 학습과 부족한 부분을 채울 수 있는 학습 자료가 추천됩니다. 이렇게 맞춤형 학습을 통해 학생 모두가 자신의 수준에 맞게 성장할 수 있습니다.